배우가 직접 이야기하는 비하인드 스토리, 김용지의 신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배우 김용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루어의 신터뷰에 참여하게 됐어요. 먼저 검색창에 제 이름을 넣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0번. 안 합니다. 제가 맡은 역할 이름인 선우은호, 그때마다 제 역할 이름을 검색하는 편이고, 제 진짜 이름을 검색하는 경우는 드문 것 같아요. 룰룰루 뚜뚜. 김용지. 1. 개요. 대한민국의 배우. 프리랜서 모델로 활동하다 배우로 전향했다. 네, 그렇습니다. 18년도 미스터 선샤인으로 배우로 전향했습니다. 이젠 배우죠. 모델 하는 것도 너무 재미있었는데 제 영상 매체에 담기는 작업들을 많이 해보다 보니 대사를 하는 걸 해보고 싶다. 이제 어떤 배우의 역할, 배우가 할 수 있는 그 영역 안에서의 것을 배우고 싶다. 그래서 연기를 배우고 싶다로 발전해서 연기를 공부하는 것부터가 첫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이국적인 외모와 이미지 때문에 외국 혼혈이 아니냐는 의문이 나오기도 하는데 혼혈은 아니며 부모님 모두 한국인이라고 한다. 어렸을 때부터 그런 오해를 많이 받았다고 한다. 맞습니다. 이제는 혼혈이고 싶어요, 그냥. <laughs> 그게 편할 것 같고. 근데 아닌 걸 어떡해요. 저도 피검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미스터 선샤인 호타루 역으로 데뷔를 했고, TVN과 OCN, SBS 그리고 넷플릭스까지 다양한 채널에서 많은 작품을 했네요. 지금 최근에는 구미호뎐 1938의 선우은호로 지금 활약하고 있어요. 구미호뎐. 네, 동욱 선배님이 총을 겨누고 있고 옆에 수현 선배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고, 그 다음 3개월 무료 티빙 네이버 멤버십 가입을 하라고 하네요. 저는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볼 수 있어요. 구미호뎐 1938 드라마 15세 이상. 좀 무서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본을 읽을 때도 조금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15세 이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헉, 시청률이 7.1%네요. 아주 높아요. 1938년 혼돈의 시대에 불시착한 구미호가 현대로 돌아가기 위해 펼치는 K-판타지 액션 활극. 일단 슈퍼파워가 없다는 것?
인간으로서 그 시대에 남겨지는 인물이라는 거. 헉? 뭐 나 스포한 건가? 하지만 제가 남겨줬다고 했지 딴 사람 얘기는 안 했으니까요. 저는 이번에 구미호도 아니고 여우도 아닙니다. 저는 인간이고 그 기존에 같이 했던 멤버들 중에 저만 인간이 되어서 조금 외로워요. 너무 힘들고. 왜냐면 <laughs> 저는 슈퍼파워가 없기 때문에 그냥 몸으로 많이 때우거든요. 오, 굉장히 긴걸요. 정체를 감춘 독립운동가이자 폭발물 전문가, 이름난 재력가의 딸이지만 하나뿐인 언니가 총독부 관료에게 시집갔다가 목을 맨 후 광복의용대원이 됐다. 덕분에 온갖 사건 사고의 목격자이자 당사자가 되어 이연 일행과 얽힌다. 이렇게 얽히게 돼요. 선우 은호는 정의로운 인물입니다. 사실 선우 은호는 일본인 엄마와 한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아거든요. 또 혼혈이네요. <laughs> 아무튼 그런데 자기의 조국을 스스로가 정하기가 힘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언니의 의문스러운 죽음 때문에 독립운동가가 되기로 마음을 먹게 됩니다. 아주 정의로운 인물이죠. 유리는 도움을 많이 받는 입장이었지만 은호는 도움을 많이 주는 인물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시즌2에는 유리를 회상하는 이연의 회상씬에 잠깐 나오고 그때 말고는 안 나와요. 온전히 다른 인물이니까. 유리의 입장에서 아까 그래, 은호야, 시대가 시대인 만큼 너가 조신하게 살아야 되는 게 맞을 수도 있겠지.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되거든. 그리고 그렇게 참지 않아도 된단다. 모든 걸. 로맨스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일방적인 것도 로맨스인가요? 일방적으로 뭐가 하나 있긴 한데 <laughs> 좀 호러 로맨스? 모르겠어요. 저는 네. 근데 만약에 유리가 구미호뎐 2를 다 봤다면 유리 성격에 그렇게 곱게 받아주진 않았을 것 같아요. 유리가 워낙 질투가 심해가지고. 제가 이랑님을 칼로 찔렀을 때 그때 그 촬영 과정도 되게 힘들었는데 이랑님을 유리가 그렇게 했다는 거에 유리가 굉장히 힘들어했었던 기억이 나요. 그 대본 안에서.
저는 사실 되게 보이시하게 많이 입고 편한 일상복을 추구해서 그렇게 유리의 어떤 그런 화려한 여성스러운 패션은 온전히 저희 스타일링 팀에서 다 해준 거고 너무 좋았어요. 저도 되게 새로운 저를 찾았던 느낌이어서 이제는 거리낌 없이 원피스 정도는 입을 수 있는? 동방삭님도 마주치지 않았고 대부분 에피소드별로 그 빌런들이 있잖아요. 그 빌런들을 제가 다 만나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전투에 참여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되게 소수의 빌런들만 제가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연과 이연이 싸우는 장면. 그 일제강점기 시대의 이연과 그 시대로 간 현재의 이연이 싸우는 그 장면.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멋있지 않았나요? 안 보셨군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너무 액션을 다 잘해요. 저만 빼고. 감독님을 비롯해 많은 스태프들이 저를 오래 봐왔기 때문에 그 폭탄을 던지는 거에 대해 다들 많은 걱정을 하고 있었지만 걱정과는 다르게 꽤나 이 야구 선수처럼 던져서 감독님이 되게 좋아하셨어요. 네. 역시 기대가 낮아야 보여줄 때도 뭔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gasps> 이거 완전히 스폰데 진짜 정말 1990년대에 태어난, 그 1980년대에 태어난 TV를 좋아했던, TV 드라마를 좋아했던, 그리고 어떤 그 낭만의 시대를 좋아했던 사람이라면 정말 뒤집어질 인물이 한 명 나옵니다. 진짜. 아! 빨리 보고 싶다. 안녕. 우리 촬영장에서 봤지? 촬영장에서 너가 날 너무 많이 괴롭혀서 좋았어. 즐거웠어. <laughs> 외롭지 않고. 하지만 너가 빌런으로서 너무 큰 빌런이라 너가 누군지는 얘기 안 할게. 근데 너무 그렇게 삐뚤어지진 마. 이 나오는 괴물들이 완전히 상상력에서 나온 요괴들이 아니라 설화나 옛날 그 옛날 이야기에 정말 있었던 요괴들이라고 생각하고 그 요괴들을 한 명 한 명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면 되게 재밌는 사연들이 많습니다. 각자의 스토리에.
소확행이 뭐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아, 소확행. 저는 요새 골프에 꽂혔습니다. 지금 한 달 차 됐는데 어떤 자신과의 싸움? 매번 패배하긴 하지만 언젠간 이겨보겠다는 그런 다짐? 즐거워요. 어? 골프의 롤모델이요? 아, <laughs> 롤모델? 아, 롤모델 좀 많은데? 제가 진짜 친한 오빠, 종민이 오빠가 제 롤모델이고요. 배우는 천우희 선배님, 골프에선 타이거 우즈, 테니스에선 나달? 제가 치는 스타일이 좀 비슷해요. 그리고 도자기에선 혜미 언니, 강아지 엄마로서는 AK, 그 정도? 직장인? 일반인? 그냥 한국인? 퇴근하고 저는 제 친구가 한남동에 어떤 샵을 오픈하거든요. 빈티지 샵. 제가 최근에 알바를 하고 싶다고 이렇게 인스타 피드에 좀 열심히 이렇게 뭘 남겼던 적이 있어요. 결국에 이렇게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면 꼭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친구네 가서 알바를 합니다. 얼루어 처음 만나 뵙습니다. 또 만나고 싶은데 애프터 가능하신가요? 네, 이렇게 신터뷰를 통해서 배우 김용지를 조금 더 가깝게 알릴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저는 또 만나고 싶은데 애프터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피스!